안녕하세요. 강력한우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했던 업진살, 우삼겹이라고 부르는 부분을 구워서 먹어볼 건데요. 그때 정형을 두 가지 방법으로 했었죠? 우리가 많이 드시던 길다란 모양으로 한 거랑 얇은 부분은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썰었었어요. 한번 어떤지 모양에 따라 맛의 차이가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먼저 길다란 거예요. 그 다음엔 정사각형으로 한 거. 사각형 모양으로 정형했던 거는 이렇게 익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길다란 것도 익었죠? 네, 저희가 정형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분명한 차이를 느끼지는 못했어요. 업진살은 오십에서 십오 정도 되는 길이를 가지고 있는데 안쪽에 있는 부분이 지방이나 마블링, 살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고 끝부분이 근막이 있으면서 얇아지는 부분이라 그런지 거기에 따른 맛의 차이인 것 같고요. 아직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 정형의 차이는 못 느꼈습니다. 이건 업진살만의 특징일 수도 있고 등심이나 안심 같은 경우에는 차이가 있으니까 셰프분들이나 정형하시는 분들마다 다른 모양으로 작업하시는 거겠죠? 여러분들도 한번 다른 모양으로 정형해서 드셔보시고 어떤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강력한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